아침 네 시 반에 회사 앞 주차장에서 집합하기로 해서 지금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삼월 중순인데 이날 기온이 구 도여서 따뜻하게 입고 갑니다. 이날 라이딩 인원은 총 아홉 명으로 전부 같은 회사 부서 사람들입니다. 자동차 세 대로 자전거 세 대, 사람 세 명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오른쪽에 오늘 라이딩할 코스가 보이네요. 참고로 오른쪽에 보이는 곳은 바다가 아니라 호수입니다. 오늘 라이딩할 코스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교토 바로 옆 도시인 시가라는 곳으로 비와코가 되겠습니다. 호수 한 바퀴가 이백 킬로미터로 거의 평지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호수를 이어주는 대교를 가로지르면 백오십 킬로미터 코스로도 돌 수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백오십 킬로미터 코스를 달렸습니다. 호수가 보이는 길만 따라가면 길을 잃을 염려도 없고 국도종주 코스처럼 도로에 전부 화살표로 표시가 되어 있어서 알기 쉽습니다. 비와코는 반시계 방향으로 달리게 설계되어 있고 도쿄에서 오는 사람들은 동쪽에서, 오사카 방면에서 오는 사람들은 서쪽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도로만 봐도 호수가 엄청 크죠? 아침 일찍 나오느라 아침을 못 먹어서 잠시 편의점에 들려서 아침밥을 사고 있습니다. 오사카에서 한 시간 반 운전해서 스타트 라인에 도착했습니다. 장거리 떠날 때 필수품이죠. 비씨에이에이 사천 밀리그램을 말아줍니다. 아까 설명했었던 백오십 킬로미터 코스로 만들어주는 대교로 향하고 있습니다. 대교까지 향하는 길은 그리 좋지만은 않네요. 호수를 이어주는 대교가 크다 보니 uphill 반, 다운힐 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라이딩하는 사람들 중 제가 제일 젊은 피라 그나마 좀 빠르네요. 양옆 호수가 안 보이는 chest mount view라 좀 답답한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길고 긴 백오십 킬로미터 평지 코스가 시작됩니다.
반대편 방향에는 안 보이는 자전거 도로가 보이시죠? 이게 반시계 방향으로 가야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약간의 오르막에서 앞서가던 사람과 벌어져 버리는 바람에 제가 갭을 메워주러 출동합니다. 평지밖에 없던 코스에 짧은 uphill이 있었던 귀한 곳입니다. 평균 경사도 삼 퍼센트로 꾸준히 올라갔네요. 차 통행도 적고 적당한 uphill이라서 코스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잠시 라이딩 감상하시죠. 정상까지 계속 뒤만 따라가려고 했었는데 다른 분이 어택하는 바람에 그걸 따라가서 제일 앞으로 나섭니다. 선두에서 파워 올리고 달리다 보니 뒤에 아무도 안 보여서 속도를 늦추고 기다렸습니다. 내리막길에서 과장님이 갑작스럽게 도망가는 바람에 힘들게 뒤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갭 메꾸려고 열심히 밟습니다. 오르막에서 전부 거리가 벌어지는 바람에 휴식할 곳을 찾아 편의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호수 한 바퀴를 도는 동안 곳곳에 편의점이 있어서 휴식이랑 보급하기가 편합니다. 편의점에서 이십 분 휴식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열심히 페달을 돌리다 보니 어느덧 중간 지점까지 왔기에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점심 가게는 비와코 동쪽 히코네성 근처에 있는 유명한 관광지로 고등어 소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가게 앞 골목에 자전거를 주차하려고 했으나 자전거 타고 미리 오신 분들로 공간이 없어 가게 주인의 허락을 받고 가게 앞에 자전거를 주차합니다. 작년에 여기 오신 회사 사람의 추천으로 왔는데 고등어 스시랑 고등어 소면을 주로 팔고 있습니다. 원래 같으면 몇십 분 줄 서야지 먹을 수 있는 곳인데 그 병으로 인하여 사람이 없어서 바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에 와서 처음 먹어본 소면인데 면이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회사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이곳 말고 고등어 소면을 팔고 있는 곳은 못 봤다고 합니다. 점심을 먹고 나오니 오늘 부원 중 말레이시아에서 오신 분이 자전거가 펑크가 나서 수리하고 있습니다. 배도 채웠겠다. 다시 출발선이자 목적지인 주차장까지 열심히 달립니다. 신호등은 빨간불이지만 밑에 직진 마크가 떠 있으니 그냥 가시면 됩니다. 주행거리가 늘어남에 따라 뒤처지는 분들이 점점 나옵니다. 호수를 바라보면서 휴식하기로 결정합니다. 정말 호수가 아니라 바다라고 해도 믿겠네요, 이거는. 오래 기다려서 가보니 점심 가게 앞에서 펑크 났던 분이 또 펑크가 났네요. 펌프질 열 번씩 해주자며 서로 줄 서서 기다립니다. 이렇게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해변도 존재합니다. 이건 작년 여름에 한국 유학생분들이랑 같이 비와코 왔었을 때 찍은 영상인데 비와코를 좀 더 잘 찍은 영상이 있어서 올려봅니다. 물이 깨끗하니까 더울 때 물에 들어가서 잠시 쉴 수도 있습니다. 작년에 한국 유학생분들과 정말 재밌게 탔었는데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아쉽습니다. 다니는 차들도 적다 보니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코스대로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배가 고파서 도착하자마자 편의점에 들어가서 소세지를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 회사 사람들이랑 라이딩 끝나면 언제나 온천에 가는데 이번에도 근처 온천으로 갑니다. 차로 지나가면서 봤던 토리이가 이 시가 비와코에서 유명한 관광지라 사진도 찍고 갑니다. 이날 날씨가 별로 안 좋았는데 도착하니 타이밍 좋게 비가 내리네요. 로컬 온천에 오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타올이 배치되어 있지 않기에 자신이 챙겨야 합니다. 건물 상태는 그렇게 좋다고 할 수 없지만 입장비가 육백오십 엔으로 야외 온천도 있고 나름 좋았습니다. 목욕탕에서만 살 수 있는 유리병 초코우유입니다. 다들 사서 마시길래 저도 따라서 마셔봅니다. 역시 운동하고 목욕하고 시원한 우유 한 잔 마시니 최고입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하루가 끝나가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